네, 오로지첨삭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신세계 사례인데요. 신세계에서 뽑는 데는 뭐 세 군데인데요. 지금은 이번 시간에는 매장 관리를 선택해서 사례로 작성해 볼게요. 네, 페르소나는 다음과 같습니다. 중어 중문학 전공이고요. 중국 어학연수 경험 있고, 중국 호텔에서 인턴으로 근무했고, 또 국내에서 중국인을 상대로 관광 안내 아르바이트를 한 경우에요. 이 내용을 토대로 신세계의 첫 번째 항목인 당사에 지원한 이유와 입사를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지 구체적으로 기술하시오의 항목을 작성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제목 설정인데요. 제목은 주로 처음에 하면 안 돼요. 처음에 하게 되면 글의 틀이 딱 고정이 돼버려서 내용을 쓰다가 막힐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쓰고 싶은 내용을 다 쓴 후에 그 내용에 맞춰 제목을 기술하는 게 순서상 가장 효과적이고요. 뭐 그 제목도 그렇게 해야 뭐 내용과 좀 매치가 돼요. 처음부터 제목을 쓰는 것보단 내용을 쓰고 그 다음에 제목을 작성하는 게 낫습니다. 네, 첫 문단과 두 번째 문단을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천자니까요. 뭐 500대 500으로, 500자 대 500자로 지원 이유를 쓰고 그 다음에 입사를 위한 노력으로 순서대로 쓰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입니다. 지원한 이유죠. 여기에는 지원한 이유에는 신세계와 지원자가 완벽하게 뭐 매치할 만한 어떤 경험이 있지 않는 이상 신세계에 대한 관심을 좀 보여주면서 글의 흐름을 만들어야 돼요. 이러이러한 신세계의 한 일이 있었는데 이러한 게 마음에 들어서 지원한다. 이 정도로 가는 게 가장 무난합니다. 이 페르소나도 뭐 중국에서 많은 활동을 했지만 신세계랑 딱 맞는 경험은 없잖아요. 이럴 때는 당연히 신세계에 대한 관심을 먼저 보여주고 거기서 왜 지원하는지 이야기를 좀 가다듬은 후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네, 첫 문단 쓰겠습니다. 유통 현장이니까 가장 어휘로 쓰기 좋은 것들은 뭐 제4차 산업혁명, 뭐 그리고 사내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전략과 마케팅, 전술과 뭐 여러 가지 언론 매체에 뿌려진 팩트 이런 걸로 내용을 만들면 적절할 겁니다. 첫 문장입니다. 제4차 산업혁명에 걸맞은 유통 환경을 조성하고자 국내외 대형 유통사 간의 경쟁이 치열한 상황입니다. 네, 첫 문장으로는 좀 일반적인 유통사가 처한 상황을 서술하는 방법으로 만들었어요. 그냥 다짜고짜 신세계가 어쩌다고 하는 것도 방법이지만 뭐 앞으로 써야 될 내용이 많으니까 500자라서 이런 식으로 좀 운을 떼고 글의 방향을 일단 제시하면서 세부 내용을 하나하나 맥락에 맞춰 기술하는 것도 전략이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은 그런 방법을 썼어요. 네, 여기서 산업혁명을 썼는데 뭐 자주 나오는 용어죠. 쓰기도 좋고 그래서 그냥 써봤고요. 앞으로 이어질 문장에서는 이제 세부 내용들은 미리 준비한 걸로 사용을 합니다. 흐름 위주로 한번 살펴봐 주세요. 제가 쓰는 흐름, 그게 중요하니까요. 여기서는 일단 일반적인 내용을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신세계 내용이 나갑니다. 신세계는 고객과 시장의 접점에서, 자, 상황을 좀 축소했어요. 제4차 산업혁명 유통사, 여기서 신세계와 고객과 시장으로 압축했죠. 그리고 나서 국내 소비 문화의 품격을 높이고 고객의 편의를 제고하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시점을 유통 현장에서 신세계로 좁힌 다음에 신세계가 좋은 일을 하고 있다. 뭐 좋은 일이죠. 국내 소비 문화의 품격을 높이고 고객의 편의를 제고한다. 뭐 유통사에선 당연히 해야 될 일이지만 뭐 지원하는 입장에서는 지원사의 좋은 점을 추켜 세워주고 칭찬을 해야 되니까요. 그리고 이제 시점을 좁힌 후에 신세계만의 내용들을 이제 기술하는 순서예요. 점점 좁혀가는 거예요. 구글과 협력한 AI 서비스 도입, 또 뭐 키즈 시장의 선점을 위한 온라인몰 확대, 또 계절별 수요에 대응한 콜라보 행사 및 전략적 협약 등은 다채로운 양상을 띠며 신세계만의 경쟁력 강화에 기여했습니다. 어때요? 이 순서로 가면 큰 데에서 작은 데로 갔고, 그러니까 큰 데는 유통, 작은 데는 신세계, 신세계 내부에서 또 작은 거죠. 이렇게 이렇게 추려가면 돼요. 구글이랑 키즈랑 뭐 계절별 수의 콜라보 이러는 내용은 뭐 되게 상세하게 쓸 필요는 없어요. 사실 이런 내용을 기사로 보면 약간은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좀 자질구레하다는 인상도 있어요. 구글이랑 AI하고 키즈 한다. 뭐 그 내용을 그냥 읽었을 때는 기업 입장에서는 알려야 되는 내용이니까. 근데 이 내용을 자기소개서에 쓸 때는 상당히 좀 추려내고 불필요한 내용은 잘라내야 돼요. 그걸 고스란히 다 쓰게 되면 그냥 인상을 버릴 수 있어요. 기사에서 핵심 내용만 압축하거나 추려서 쓴다는 거를 잊지 말아주세요. 여기까지 줄여나갔고요. 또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야 돼요. 계열사가 다 유통사니까, 대부분 계열사가 유통사니까 계열사와 연계한 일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기사에서 찾아보면. 그거를 쓰고 싶은데 쓰자니 다른 계열사 내용이니까 일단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살짝 언급을 해놔야 쓸 때 엉뚱한 내용을 썼구나 라는 오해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신세계인데 이마트 내용을 썼구나 이런 누명을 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알고 썼는데 모르고 쓴 것처럼 했을 때 누명이죠. 오해를 살 수 있으니까요. 누명은 아니겠군요. 오해군요. 그래서 여기서는 계열사와 연계한 총체적 고객 서비스는 이커머스를 비롯해 뭐 SGG 결제로 영역을 넓히며 미래 지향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뭐 좋은 이야기는 다 들어가요. 미래 지향적인 모습, 뭐 SGG 결제야 뭐 신세계에서 열심히 밀고 있는 부분이고요. 반드시 해야 되는 거고요. 지금 유통 현장에서 변화하는 모습에서는. 그다음 고객 서비스는 뭐 이커머스도 너무 상식적인 내용이지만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시야를 좁혀갔다가 확장했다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런 차원에서 넣은 문장입니다. 뭐 흐름 위주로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문장은 이 내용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볼게요. 국내외 트렌드를 선도적으로 반영해야 하는 유통 현장에서, 여기서 살짝, 살짝 넓혔죠? 거기서 다시 좁힙니다. 신세계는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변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네, 좋은 말이에요. 나쁜 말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좋은 말인데요. 구체적인 내용을 기술하다가 윗부분에서 이게 구체적인 내용이잖아요. 기업과 관련된. 거기다가 조금 느슨하게 다시 유통 현장에서 신세계는 당연한 일이지만 고객 입장에서 변화를 주도하고 있다. 이렇게 해서 쪼였다가 풀었다가 쪼였다 풀었다 이렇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아무튼 넓혔다가 좁혔다가 한다는 그 느낌이에요. 이렇게 잠깐 풀어줬다가 다시 좁힐게요. 내용을. 구체적으로 얘기한다, 상세화한다가 좁힌다는 뜻이에요. 여기서는. 변화를 주도하고 있고 트렌드를 반영하는데 쓰고 싶은 말이 또 있어요. 최근에는 시코르의 신세계 입점, 그 다음에 분더샵. 분더샵은 뭐 신세계에서 하는 편집샵이죠. 해외 진출. 프랑스 백화점에 진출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내용인데 뭐 프랑스라고 쓸 필요는 없고요. 그냥 뭐랄까 토막 정도의 내용이라고 해야 될까요? 방향만 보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등을 실행하며 계열사 간 협력으로 시너지 효과를 높였습니다. 여기까지가 좁히고 넓히면서 신세계와 관련된 내용, 그 다음 신세계에 관해서 이 페르소나가 밝히고자 하는 바를 기술한 겁니다. 마지막 문장인데요. 이때는 역시 지원한 이유를 명확하게 한번 알려줄 필요가 있어요. 이처럼 끊임없이 발전하는 신세계에서 유통혁신에 이바지하고자 지원하는 바입니다. 이렇게 하면 기업에 대한 관심은 여기서 충분히 다 보여줬고, 그러니까 이렇게 관심이 있다, 이런 방향으로 내가 관심이 있어서 지원한다, 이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어긋나지 않고 엉뚱한 내용도 아니고 분명히 충분히 관심 보여줬고요. 그죠? 방향도 유통환경의 변화, 그리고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고 있고 거기에 대응하면서 뭐 이렇게 신세계가 다양한 일을 벌이고 있는데 이런 시너지 효과를 더욱 확대하며 유통혁신에 이바지하고 싶어서 지원한다. 누가 뭘 할 건 없죠. 내용이 다 들어갔으니까요. 자, 그 다음 문단은 역시나 항목에 나와 있는 두 번째 내용입니다. 입사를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지 이제 와서야 페르소나의 이 내용들이 나오겠죠. 그런데 다른 항목에서 이 항목의 상세한 내용을 기술해야 돼요. 뭐 보자면요, 여기에 두 번째, 세 번째 항목 내용인데요. 지원한 직군에 구체적으로 일하고 싶은 본인이 또 남보다 잘할 수 있는 내용. 여기에 페르소나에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 다 들어가게 되고요. 여기 또 겹치지 않는 내용으로 학업에 도전했던 내용을 추가 기술해야 합니다. 그러니 첫 번째 항목에서 두 번째 문단에는 뭐 너무 많은 내용을 상세하게 기술해서는 안 되겠죠? 결국 반복을 피해야 하니까요. 그래서 그 점을 감안해서 좀 큰 틀에서 시야를 좀 넓히고 두 번째 문단을 작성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단은요. 일단 시작은 아까처럼 여기서 제4차 산업혁명이라고 해서 좀 넓게 본 거잖아요. 멀리서. 여기서도 이 페르소나는 중국과 관련된 게 많잖아요. 중국 혹은 뭐 일본 뭐 이런 각자마다 다 다를 텐데요. 이런 접근 방법만 보시면 돼요. 중국어 전공이시라면 뭐 이것도 적절한 사례가 될 거고요. 뭐 중국어가 아니라 다른 전공이더라도 접근 방법은 유사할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국 시장의 성장을 바라보며 중어 중문학을 전공했고, 네, 본인의 장점을 일단 압축해서 딱 한 어휘로 나타낸 거죠. 중어 중문학 전공했다. 중국어 잘한다. 중국 문화 익숙하다. 이 뜻이에요. 거기에 덧붙인 내용들이 필요하죠. 상하이에서 어학 연수 과정을 거치며 현지에서 중국 문화를 체감했습니다. 방금 이야기한 대로 중국어랑 친하고 중국 문화랑도 친하다. 그 내용입니다. 아울러 중국어 실력을 키우며 젊은 층의 눈높이에서 소통에 힘썼습니다. 자, 일부러 젊은 층을 언급했어요. 일부러. 아무래도 계속 방문하고 한국을 중국 사람들이 한국에서 매출을 키워주는 그런 주체적인 세대들이 젊은 층일 거니까요. 앞으로는 현 세대의 젊은 층이 앞으로 다음 소득이 늘어났을 때 지출해 줄 테니까요. 그런 차원에서 또 트렌드를 가장 민감하게 좀 중요시하는 세대잖아요. 젊은 층이. 그래서 일부러 젊은 층이라고 한 겁니다. 뭐 당연히 학생이니까 젊은 층이랑 어울렸겠지만 일부러 이런 어휘를 사용하는 거예요. 읽는 사람은 뭐 지원자보다는 조금 더 나이가 많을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전략적으로 어휘를 사용했고요. 두 번째 문장으로는 이제 세 번째 문장은 이러한 내용을 토대로, 이를 토대로 국내를 방문한 중국인들의 관광지를 소개하는 아르바이트를 6개월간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페르소나 설명할 때 관광지 소개 아르바이트를 했다고 했잖아요. 그 내용이에요. 중국어 실력이 있어야 관광지, 한국 관광지죠. 를 중국인을 대상으로 소개할 수 있으니까요. 뭐 기간은 구체화하는 게 좋아요. 이런 게 구체적으로 명시될수록 신뢰감은 높아지니까요. 다음 문장은 다음에 여기서 조금 한 걸음 더 나아가는데요. 유통 현장과 연결될 만한 내용을 아르바이트에서 끄집어내야 돼요. 그게 때로는 각색의 여지도 있지만 그래도 뭐 나름대로 경험을 했다면 다듬어서 뭐 새로운 경험에 새로운 요소를 끄집어낸다. 그래서 적절한 내용을 지원 직무랑 연결할 수 있는 내용을 끄집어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관광 안내하다 당연히 쇼핑 안내가 있잖아요. 그 내용을 뭐 지원 직무랑 어떻게든 연결을 해봤어요. 쇼핑 안내 역할도 맡아 유통 현장에서 중국인들이 선호하는 브랜드를 파악할 기회를 얻었고, 이 내용은 쇼핑을 하면서 중국인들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브랜드를 좋아하는지 좀 알 수 있었다. 그래서 매장 관리를 할 때 도움이 될 것이다. 이 내용을 넌지시 이야기한 겁니다. 그리고 적절한 응대 방법을 탐구하며 더 나은 서비스 자세를 내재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매장 관리에는 아무래도 직원이 응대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도 좀 들어가 있어요. 직무 내용에. 그래서 중국인을 상대할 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라고 안내할 수 있는 경험, 그런 지혜, 지식이 있다는 거를 나름대로 언급한 거죠. 이건 좋은 거죠. 이렇게 해야죠. 한 거니까. 본인이 경험한 거니까. 잘 끄집어내는 것도 노력이고 실력입니다. 다음 문장은 중국 호텔에서 인턴으로 근무하며 객실, 로비, 식당 등에서 이루어지는 전문 관리 시스템을 넓은 안목으로 관찰할 수 있었고, 자, 여기까지는 어떤 의미겠어요? 인턴으로 중국 호텔에서 근무했다. 이게 유통사랑 완벽하게 연결이 될 만한 내용은 조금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전문 관리 시스템이라는 뭐 좀 작위적이지만 이런 어휘를 사용한 거죠. 관리를 경험했다 이거예요. 매장 관리나 뭐 호텔 내부에서 이루어지는 관리나 관리는 관리다. 그리고 또 고객과 맞닿은 서비스를 관리한 거니까 연결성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고요. 그런 차원에서 이런 어휘를 썼습니다. 이어지는 문장으로는 직접 관리 업무에 임해 다양한 경험을 쌓았습니다. 이 내용에 대한 경험이 있다, 관리 경험이 있다, 이것을 주장한 문장입니다. 목적은 동일해요. 매장 관리와 호텔, 관광지 아르바이트 이거 다 연결을 해야 되니까요. 어휘로 연결을 해본 거예요. 여기 전문 관리 시스템을 넣어서. 그 중에서 또 호텔이니까 백화점에서도 굉장히 중시하는 게 품격이잖아요. 그 내용을 이제 핵심 어휘를 사용하면서 문장을 하나 더 작성해 볼게요. 특히 품격을 중시하는 넘어가고요. 중시하는 호텔에서 고급 브랜드 관리에 심혈을 기울이는 모습을 보며 가치 향상을 위한 관리 방법을 다각적으로 연구했습니다. 뭐 본인이 연구했다고 주장하면 누가 부인할 거예요. 관찰하고 공부했다. 이런 내용이에요. 여기서는 뭐 본인의 업무와 100% 연결되어 있지는 않지만 호텔에서 고급 브랜드 관리를 하는 걸 보며 가치 향상을 위한 관리 방법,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본인 스스로 연구를 해봤다. 공부를 해봤다. 공부보다는 연구가 나으니까요. 이 상황에선 이렇게 쓴 거죠. 이런 식으로 본인이 했던 내용에서 지원하는 직무, 지원하는 기업의 특징에 맞는 요소를 이렇게 결합해 나가는 거예요. 호텔에서 여기까지 끄집어냈고요. 이제 마무리 문장이 필요하겠죠? 이렇게 중국 관련된 많은 일을 했는데 중국만 다 이렇게 강조해서는 매장 관리에서 중국 회사에서 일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중국 관련된 것도 실력이지만 관리 쪽에 그리고 더 나은 목표를 실현하고자 이런 경험을 했다. 이렇게 매듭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국 고객뿐만 아니라 이렇게 시작해서 중국만이 다는 아니다. 나는 다양한 것도 관리를 중심으로, 매장 관리죠. 어쨌든 유통 쪽 관련된 관리 중심으로 경험을 쌓았다고 이렇게 가다듬어야 돼요. 뿐만 아니라 다양한 브랜드가 집결한 신세계 고객과 조화를 이룰 수 있는 매장 관리로 더 높은 가치를 구현하겠습니다. 뭐 마무리 문장이니까 좀 뚜렷한 인상을 남기고자 하겠습니다. 이 채로 마무리했습니다. 여기에는 뭐 어휘가 다 들어가죠? 가치 들어갔고, 매장 관리 들어갔고, 고객과 조화 들어갔고, 당연히 지원하는 기업 명칭도 들어갔고, 다양한 브랜드, 뭐 페르소나의 강점인 중국과의 친숙함 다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마무리 문장으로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무엇을 해야 되냐면 제목을 써야 되겠죠? 제목은 뭐 너무 중국을 강조해도 매장 관리랑 매치하기가 좀 어려워지니까 이 내용은 내용에서 읽는 사람이 알아보도록 하고, 제목은 인재상이라든지 혹은 바로 이어질 이 첫 번째 문단과 연결되는 어휘 위주로 작성을 해보는 것도 전략입니다. 제 생각은 여기서는 시장 변화가 제일 많이 체감할 수 있는 곳이 백화점이잖아요. 그래서 시장 변화에 인재상에서 중시하는 게 뭐 대부분의 기업이 비슷한데요. 감각과 열정 이런 어휘 좋아해요. 그래서 시장 변화에 감각과 열정을 더해. 일단 이렇게 쓰고요. 여기서 시야를 또 축소해서 딱 직무와 지원하는 기업에 맞게 쓰는 거죠. 유통의 품격을 높이다. 이런 채로 마무리하는 게 좋습니다. 높이겠습니다 이런 거보단 제목이니까요. 뭐뭐 하겠다, 뭐뭐시다 이런 거요. 하겠습니다 이런 거 말고 뭐뭐다, 뭐뭐시다, 반말 정도, 반말 같은, 반말 아니죠. 좀 딱 떨어지는 말로 표현을 하면 인상이 뚜렷하게 남습니다. 그래서 시장 변화에 감각과 열정을 더해 유통의 품격을 높이다 해놓고 첫 문단, 두 번째 문단에서 제목에 충족할 수 있는 내용으로 구체적으로 기술을 하면 천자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완성한 다음에 글자 수가 천자를 초과한다면 또 여기서 뭐 형용사라든지 부사 이런 거 좀 삭제하고 그런 식으로 조절을 하면 됩니다. 그래도 넘으면 가장 의미가 없는 내용을 쳐나가면 글자 수를 천자로 맞출 수 있을 거예요. 그래도 대부분 넘는 경우보다 부족한 경우가 많죠. 부족할 때는 여기서 봤듯이 본인이 했던 경험에서 지원하는 직무, 지원하는 기업과 매치할 수 있는 내용을 최대한 끄집어내야 돼요. 끄집어내서 강조하고요. 또 기업에 대한 관심이 좀 부족한 것 같다 하면은 잘 자료들을 찾아서 연결을 부드럽게 하고 동떨어지지 않게만 작성을 하면서 분량을 좀 늘리면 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신세계 매장 관리의 첫 번째 항목을 사례로 알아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항목도 같은 페르소나로 작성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